자, 돌았어.
용건은? 그때 일 사과라도 받으려고?
그거 출연이야. 영화 출연할 생각 없어?
영화?
저번에 연기하고 싶어 했던 것 같은데.
어릴 때야 뭐 한 번쯤 다 그런 생각 안 해보나?
그래서 지금은? 아니고?
무슨 역할인데?
건달.
그쪽은?
아, 나도 건달.
다찌마리도 있고?
있지 그럼. 몇 번 내가 지다가 마지막엔 내가 이겨.
근데 왜 나지? 다른 배우들 많을 텐데.
상대 두 명 병원 보냈더니 하겠다고 나서는 배우가 없어서.
진짜 상대 배우를 때린 거야?
할 거야 말 거야?
좋아. 영화 촬영, 액션 그건 실제로 하자.
뭐?
실제로 하자고.
좋아. 그러지 뭐. 어, 재밌겠네. 대신 시나리오대로 라스트에 나한테 져주면 되는 거야.
져달라고 할 거 없이 그쪽이 이기면 되잖아. 왜? 자신 없어?
이건 영화야.
에이, 그럼 난 못하지. 맞은 척 때리는 척 흉내는 건 그쪽 전문이지. 난 배우가 아니잖아.
설마 대사 외울 정도 머리는 있지? 받아둬.
영화는 영화다. 제목은 좋네?
제목 좋다는 사람은 그쪽이 처음이네. 잘해보자.